거제뉴스연합 황영석 정치칼럼니스트. 윤 전 대통령 조속히 석방돼야 할 이유. 지식인이나 법조인이라면 알 수 있듯이 윤 전 대통령이 구속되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
대한민국의 대표적 헌법학자이자 헌법학과 헌법재판학에서 오랜 기간 학문적 영향력을 행사해온 호영 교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 대해 첫째 소추의 동일성을 위배 즉 국회에서 탄핵을 의결한 것은 사실상 윤 전 대통령의 내란이었는데 헌법재판소의 탄핵 재판에서는 내란이 빠져 소추 동일성이 상실되었고, 둘째 절차 위반과 불공정성으로서 답변기한 미보장, 변론 절차의 공정성 문제점, 셋째 결과에 대한 민주적 정당성과 수용 가능성에 대한 우려, 넷째 사기 탄핵으로서 내란죄가 철회되었는데 직권남용으로 내란을 대신했다. 윤 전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과 관련한 구속 사유를 상황별로 보면 첫째는 헌법과 법률에 의거한 상황이 되는지, 둘째 비상계엄을 발동하기 전에 국무회의를 잘 거치고 국회에 통보했는지, 셋째 비상계엄 중에 국회의 계엄 해제에 대한 의결을 통보받고 잘 수용했는지가 전부이다. 필자가 강조했듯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국회의 탄핵소추와 의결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대해서는 아무런 하자가 없으며, 다만 비상계엄 선포 전에 거쳐야 할 국무회의도 지난 2025년 10월 13일에 CCTV를 통해서 지극히 정상적이었음이 밝혀졌기에 이제 남은 것은 헌법재판소가 명확히 판단하지 못하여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직무를 유기한 첫째, 사전투표의 자물쇠, 둘째 사전투표함의 관리에 있어서 두 번의 공직선거법 위반을 적용하지 않은 것은 단순히 실수가 아니라 헌법 제111조에서 113조에 의한 헌법기관으로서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헌법을 최종적으로 해석하고 수호해야 하나 중대한 오류를 범했다. 헌법재판소는 첫째 국회나 행정부나 법원의 권한 남용의 견제 장치로서, 둘째 국민의 헌법적 권리보호인 기본권 보호의 최후 보루, 셋째 헌법 질서의 수호자, 넷째 정치적 중립성 보장, 다섯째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 평등, 법치주의 등 가치를 실현하지 못하고 정치와 권력과 여론에 밀려 법 논리보다 정치 논리에 놀아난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대해 뼈아픈 자성을 해야 한다. 특히 더민주당 등 탄핵 세력들은 타락하고 무지한 언론과 방송, 여론조사를 앞세워 윤 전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을 내란 혹은 내란 괴수로 몰아서 국회에서 소추했고, 헌법재판에 소를 제기할 때에는 내란 혹은 내란 괴수를 제외했기에 탄핵 심판을 진행한 후 탄핵 의결 시에는 당연히 탄핵 각하 혹은 탄핵 기각으로 결론을 내려야 야함에도 양심 없는 헌재 재판관 8인은 8영으로 탄핵인용이라는 내용의 파면으로 결정한 파렴치한들이 되어버렸다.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형사법원에서는 무죄는 물론이고 따라서 이유 없는 구속에서 조속히 석방되어야 하며 파면 사유 없었던 그의 파면 선고는 국민에 의해 무효가 돼야 한다. 근거나 이유가 없는 법 논리는 헌법과 법치주의 근간을 흔드는 중요한 문제이기에 법의 정당성과 논리성이라는 측면에서 판단하더라도 헌재가 권력의 앞잡이 노릇했다는 표현밖에 없다.